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뚜뚜뚜. 안녕하세요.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뚜뚜. 나하고 비슷한 컨셉충이 있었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뚜뚜 뚜뚜뚜 뚜뚜
누구당당당당.
뚜뚜뚜 뚜뚜뚜 뚜뚜뚜
어디가 아프세요? 강화 중.
우후.
뚜뚜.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빠람빰빰 빰빠밤빠밤빰빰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우리 전부 다 수비체 마실?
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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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공격 시작까지
개꿀 조합.
제가 함께합니다.
삼십 초.
필승 조합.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수비챔 좋지 형들.
필승 조합.
두두뚜뚜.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탈론, 너희 제국을 제거해줄
조지다.
치유의 물결, 가동.
예, 조지다, 이거.
어, 질 수가 없다, 형들, 이거는.
어, 이건 질 수가 없어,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빠르게 밀고 가자, 형들.
오케이.
오케이.
사, 삼,
갑시다, 형님들.
공격력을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힐러 둘 있고, 딱 됐네. 어, 깜짝아. 우리 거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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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아.
제가 곁에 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가자.
맥크리 혼자, 맥크리 혼자, 맥크리 혼자. 야타, 아, 뭐야, 이거. 원숭이 얼리, 원숭이 필, 원숭이 필.
공격력 증폭.
나이스.
엄호해주세요.
사드 배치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후면 빠지고.
어, 사드 배치 실패.
제가 여기 있어요.
타니 한 놈.
자리야 컷. 아니, 자리야. 젠야타 컷. 아나 필, 아나 필, 형들. 아나 필.
치유의 물결, 가동.
빠르게 빠지자. 야, 쟤네 야타 없어.
가까이 오시겠다.
들어가, 들어가. 야타 없다고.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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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직 곁에 있어요.
이거 이겨.
아니, 들어갈 사람이 없네.
들어가. 우리가 이겨, 이거.
이 호그 케어, 호그 케어, 호그 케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케어, 형들. 뭐하고, 나. 컷, 컷, 컷. 아나 혼자, 아나 혼자. 뭐야, 이거. 윈스턴 혼자, 윈스턴 혼자.
말끔히
일라, 일라, 일라. 아, 뭐야, 잘렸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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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야, 다시 들어가자, 다시.
어, 차라리 이렇게, 이렇게 다 잘린 게 나아, 형들. 뭐야, 뭐야, 뭐야.
아, 자꾸 이상한 브리핑하고 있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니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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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면 안 돼.
말끔히 나았어요.
우리 아직 없어, 형들.
치유의 물결, 가동.
어딨어?
나이스.
오케이, go go go. 이거 들어가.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엄호해주세요.
이거 발만해, 형들. 안녕? 아나도 컷, 아나도 컷. 아나 컷. 형들, 얘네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어, 겐지, 겐지 잘라.
이건 좋지 않네요.
왜?
맥크리, 맥크리랑 디바 필.
저기 저
디바 컷.
아, 그걸 못 자르냐.
움직이지 마세요. 훨씬 낫네요.
씨발로 진짜 오지게 아프네, 저거. 뭐야, 뭐야, 뭐야. 원숭이, 원숭이 뒤에, 원숭이.
지원이 필요합니다.
일단 나이스.
아, 나 힐 좀 줘, 진짜.
야타, 야타 필. 야타 컷. 나이스. 송 하나 컷. 나이스. 뭐야, 이 씨발, 나 죽겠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케이, 사드 배치 완료.
어, 칼, 어, 칼 빠졌다, 저거.
이거 형이 캐리한다.
대잘, 대잘해.
거점을
공격력 증폭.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형이 캐리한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만 믿어.
Yo, man.
마침 필요했어.
야, 이거 호그가 다 한다, 솔직히.
치유의 물결, 가동.
인정?
개소리야. 메이가 하고 있지.
응, 닥쳐.
알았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뭔데 우리 메르시가 윈스턴 잘랐냐?
어, 나 잔다.
나이스. 아.
케어 좀 해줘.
아나 필.
어디가 아프세요?
저걸 못 잡아.
야, 다 필, 다 필.
너프, 너프. 뻘.
사드 배치 완료.
출격 준비.
야타 필. 석양 뒤에, 석양 뒤에, 석양 뒤에.
석양 진다.
나 좀 살려줘.
그거 그냥 우리 매일 존나 보고 있어.
보살펴드리죠.
안 죽어, 안 죽어. 절대, 오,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나는. 나는 왜 안 살린 거야? 아싸, 초월 빠졌고.
메카 잘랐는데.
여섯 살, 여섯 살.
야, 저 새끼는 어디까지 오는 거야? 야, 빨리 깨봐, 형. 호빵.
벽을 세울게요.
호빵 좀 빨리 깨봐. 호빵 왜 안 깨?
아, 아, 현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여기서 누가 제일 못하고 있는지 알고 있지?
너, 너 아니야?
난 말을 안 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존나 잘하고 있어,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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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뭐 하는 거야?
아, 뭐야.
너무 혼자 있어, 루시우야.
어디가 아프세요?
아, 나 일 점, 나 일 점, 나 일 점, 나 일 점.
계속 연결 중이에요.
어디 갔어, 맥크리? 잘 가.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뒤에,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윈스턴 필.
치료를 시작할게요.
가자.
안녕?
들어가, 들어가자.
잘 가. 필 thank you.
공격받고 있어요.
그대로 얻어, 나.
와, 나 존나 잘해. 아, 왜 이래? 미쳤어, 그냥.
야, 내 파, 내 파츠야, 내 파츠야.
아니, 내 파츠야, 이거.
빨리 회복됐네요.
아, 이거 메이궁 캐리 아니냐? 이 정도면.
아니야, 이거 내 파츠야.
너무하다, 진짜로.
아, 한번 봐보, 봐보자. 끝나고 봐보자, 게임을.
아, 내 거 아닌 것 같아. 미안.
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야, 오른쪽에 맥크리. 정면에 맥크리.
오케이.
맥크리 반피. 맥크리 필, 맥크리 필. 까비.
제가 돌봐드리죠.
이 와중에 상대 존나 못하고.
제가 여기 있어요.
아, 원숭이 씨발 미안하다.
아우, 아파.
어디가 아프세요?
아, 아, 왜 이렇게 보, 보야 되는 게 많아, 나? 나 뭐 존나 많이 보고 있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호그 보자, 호그. 호그 필, 호그 필. 아, 케어 받는다. 미안.
제가 보살펴드리죠.
뒤에 겐지 있다, 형들 화물에. 겐지 필. 짤. 호그 필.
오카.
나이스. 아나, 아나 정면에. 원숭이 빡쳤다.
원숭이 컷.
에, 원숭이 잘, 원숭이 잘랐어.
아나 보자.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젠야타 필인데?
오, 나이스.
겐지 얻었어, 겐지 얻었어. 겐지 컷. 어, 벌레궁.
적이 절 공격해요.
뭐야, 이거 호그. 뭐야, 이거. 나이스, 잘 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이.
또. 근데 아나, 아나 봐줘, 아나.
아, 이거 못 살리냐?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뭐야, 뭐야. 야, 이걸 못 민다고? 장난해?
다시 가자.
제가 곁에 있어요.
우리 루시우가 존나 잘해줬는데 뽕혹을 날려버렸는데.
항상 매
어? 겐지 낙사했네?
연결을 유지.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오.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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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정면에 솔저 형들. 솔저 필! 까비. 아, 고만 끌려. 호그 필. 컷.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안아보자.
공격력 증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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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스 있다, 바스.
응.
왼쪽에 바스. 메르시 궁 없나, 형? 아이고, 까비.
남은 시간
이거 그냥 화물, 화물 붙어봐, 형들.
빨빨빨 케어 좀.
화물 붙으면 밀겠는데, 이거?
아니, 우리 시민들 저, 조합이 왜, 왜 있다고요? 나이스.
밀었어.
야, 이거 왜 밀어?
종료.
인정. 아이고.
짱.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솜브라, 솜브라.
응.
에, 루시우가 밀었대.
루시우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몰라, 어쨌든 잘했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음.
아,
연막 조합.
아.
토리사랑 바스 보고. 오케이. 너가 토르비욘.
어, 조합 선택. 이것도 질 수가 없는 조합이다, 형들.
이건 진짜 필승 조합이라니까. 아, 토르비욘. 오케이. 이겼어, 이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겼어, 이거. 이 닉네임이 경산 라인 장인이지만 오늘만은 토르 장인해.
두두두두. 야, 바스가 딜금일 거고.
응.
나, 나, 나 딜동, 나 딜동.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럼 내가 딜 금. 야, 그럼 우리 딜러 하나 있지 않았어?
누군지 모르겠어, 근데.
어, 딜러 하나 있, 있긴 있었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그러니까 누군지 모르겠어, 걔는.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여기다 지어놓고 이 층 올라가자, 형들. 이 층. 이 층 화용.
이 층? 오케이, 오케이. 이 층, 이 층 먹자.
바스 토르비욘 오리사 이 층 화용. 상대 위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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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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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토르비욘 어딨어?
올라.
제가 왔어요.
빨리, 빨리, 빨리 올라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토르비욘 이 층, 이 층, 일로, 일로, 일로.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 사, 삼, 이,
근데 상대방 겐지 나오면 답이 없어.
괜찮아, 괜찮아. 내가 올릴게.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우리 바스 어딨어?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나, 나, 난 여기서 딜할게.
오케이, 오케이.
치유의 물결,
뒤로 오는 거.
토르비욘은 여기.
가동.
아니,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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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졌다,
공격력을
이거 따라오면 안 되지.
사라졌다, 사라졌다.
높여드리죠.
오리사야, 이거. 야, 오리사야, 빨리 방벽 받아줘, 방벽.
어디가
오리사 형 방벽.
거점을 보호해요.
바스 컷?
나이스.
형 거점에 내, 내가 있을게.
의사가 필요한가요?
메이가 있을게. 자일 있으니까.
이건 정크 있다, 정크.
에, 쟤네 조합 터졌어.
아직 여기 있어요.
쟤네 조합 터졌어. 끝났어, 끝났어.
한조도 있다, 한조. 어, 잘렸어.
제가 돌봐드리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완막 조합이라.
오케이, 한조 컷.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삼이다, 형들. 진짜 방조합하지 말고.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거점을 지켜요.
거점에는 하나만 내려가 있자, 형들. 나머지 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가동.
겐지 컷.
겐지
우리 루시우, 루시우 케어, 형들.
지원이 필요합니다.
정크, 정크, 정크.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뭐야, 바스, 바스 왜 뒤에 있어?
정크자, 정크자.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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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부좋아.
적을 몰아내요.
한조 부좋아, 한조 부좋아.
나 일 가능한 사람.
루시우 컷.
절 믿으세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한조 피?
한조 컷.
컷.
겐지 겐지.
아, 겐지, 겐지구나.
계속 연결 중이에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바스 부좋아.
야, 나한테 방어구 먹으러 와, 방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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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케이.
어디가 거점을 보호해요.
오, 나 죽어.
강화 중.
바스 필, 바스 필, 바스 필.
야, 방어구, 방어구.
치유의 물결, 가동, 고맙습니다.
어, 나 죽었어.
공격력.
뒤에 있었어, 바스.
살려야겠다, 살려, 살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제가 곁에 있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이 와중에 위도, 위도 필, 형. 위도 그냥 주먹한데.
아파.
야, 뚝딱이, 뚝딱이.
빨리, 빨리, 뚝딱이, 뚝딱이 캐리.
이래라, 이 새끼야.
뚝딱이 캐리, 뚝딱이 캐리. 나이스, 뚝딱이.
방해 거점을 지켜요.
와, 야, 뚝딱이 씹어줬어. 막았는데?
거점을 보호해요.
인정.
거점을 지켜요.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뚜루뚜뚜뚜뚜.
제가 함께합니다.
어. 에, 조됐어, 우리.
뭐야, 이거. 루시우 부좋아, 루시우 부좋아.
정크 개피. 아, 까비.
위도 컷.
알았어요.
야, 조합 바꾸자, 조합 바꾸자.
거점을 지켜요.
이거, 이걸 안 돼.
어, 안 밀려, 안 밀려, 안 밀려.
남은 시간 육십 초.
안 밀린다고? 그래, 그래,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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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야, 나한테 방어구 먹으러 와, 방어구.
절 믿으세요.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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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정크, 정크, 정크 필, 정크 필.
아, 밀릴 것 같은데?
밀림?
안, 아니, 아니야. 아, 우리 메르시 없다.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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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아, 빼자, 빼자, 빼자.
괜찮아, 괜찮아, 빼봐. 어차피 시간 많아, 우리.
거점을 잃었습니다.
쟤네 시간 별로 없어.
현대의학 힘이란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뚜, 뚜, 뚜. 뭐야, 저거 정크.
아니, 우리 저격도 볼 거 없어. 겐지 꺼내야 돼. 야, 겐지 꺼내고 올게.
야, 저거 파라 때문에 짤.
파라 개피. 파라 컷.
제가 왔어요.
그냥 화물에 붙었다, 바스.
치료 중이에요.
어.
내가 나 바꾸고 올게. 바꾸고 왔어.
말끔히 치료해드려요.
아, 나 바꿨, 바꿨어.
야, 뒤에 정크랫. 짤.
어이구, 한도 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야, 좆됐다. 바스 개간년. 바스 필. 아니네. 저거 필 저거 쳐하고 있네.
제가 여기
오, 예, 베베.
오케이, 오케이. 우리 후광력 있어, 형들.
훨씬 낫네요.
빠르게 쓰자.
확인했어요.
야, 거기서 쓰면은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파라, 아, 뭐야. 바스, 바스 컷?
아, 우리, 우리, 우리 메르시가 안 되는 것 같지만, 되고 있어.
컷? 어, 뻘궁, 뻘궁.
아, 아, 현대의학은 참
이걸 막아버려.
뻘궁, 뻘궁, 뻘궁.
놀라워요.
어이, 씨발, 깜짝아. 위도 개가.
괜찮아, 우리가 이겨.
야, 위도 자르고 올게. 위도 자르고 올게.
오케이, 오케이. 위도. 루슈
어, 뭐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필. 루슈 필, 루슈 필.
어, 우리, 형아도 우리가 이겨.
의사가 필요한가요?
걱정하지 마.
야, 누가 자른다 했어.
도와주세요.
루슈 컷. 걱정하지 마, 우리가 이겨.
파라 한 대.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파라 한 대가 아닌데?
아, 내가 한 대 때렸다고.
아, 왜 또 갑자기 위도 하냐?
뭐야.
적이 절 공격해요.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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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정글 잘라.
제가 함께합니다.
아씨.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기 자리에 있었어.
모르겠다. 한조 올리고. 한조 필. 한조 필.
강화 중.
나이스. 저 파라 저거 어떡할래, 저거? 파라, 파라 필, 파라 필, 형. 컷.
치유의 물결, 가동. 뭉쳐요.
게임 좋고. 뭐야, 정면에 이 층, 이 층에 위도.
모두 함께해요. 할 수 있어요.
위도 한 대.
야, 정크 돈다, 정크 돈다.
제가 돌봐드리죠.
야, 이거 정크 뒤야, 정크 뒤 개피.
어, 자르고 와.
사드 배치 완료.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파이.
정크구, 정크구.
어.
아니, 정크, 정크, 잘.
뭐야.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뭐야.
야, 한두 컷, 한두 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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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화물 밀려, 형들. 화물 밀려, 화물 밀려.
절.
걱정 하덜덜 마.
아, 너, 씨발.
야, 그 와중에 거기서 더 들다가 밟으면 진짜 씹어봐라. 이거 뭐, 뭐 비비나?
아군이 경유지에
아비.
막으면 돼.
막을 수 있어, 형들. 여기서 무조건 막아.
그래, 무조건 막아.
치유의 물결, 가동.
그래, 지금까지 뭐 놀면서 했다 쳐도, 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집중해야겠다. 노래 껐어.
집중해, 집중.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여기로 집결하세요.
야, 나 주지마. 힐 주지마. 나 걸리잖아,
음, 다 잡았어.
아, 저 진짜.
필요한가요?
남은 시간 육십 초.
겐지 필.
아, 겐지 못 잡았어.
제가 함께합니다.
잡냐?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저 진짜. 어.
엄호해주세요. 연결을 유지합니다.
야, 어딨어? 위도 어딨어? 위도 어딨어?
오케이, 잡았어.
짤.
응, 잡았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서열 정리 완료.
절 믿으세요.
<laughs> 나이스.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배고파서 씨발 말이 안 나온다.
어, 형들 저 힐 좀요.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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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메이, 메이 개쩔어.
치유의 물결, 가동.
야, 궁, 궁 마지막에 쓸게.
잠깐만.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야, 리퍼 나왔다, 리퍼 나왔다.
야, 빨리 바스 싸서 제발.
남은 시간 십 초.
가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뭐야, 저 뭐야. 나이스.
두 명짤, 두 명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응, 빠잉.
경기 종료.
아이, 족밥들.
에이드.
최종 점수 삼 대 이. 승리.
깍지는 내 거.
최고의 플레이.
아니야, 아.
기모띠.
아, 왜?